지금 현재 그 종이 뚜껑이 통용되고 있는 것이 전체가 다 플라스틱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세계 최초로 이 종이로 천연 펄프 백 퍼센트 종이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세계 최초로 만들었고요. 이렇게 뚜껑이 떨어지지 않고 물이 안에 들어가거나 뜨거운 물이 들어가도 누수가 되지 않아요. 또 한 가지 저희 뚜껑의 장점은 기존의 모든 뚜껑이 외곽, 외곽에서 이게 컵을 잡아주고 있지만 저희는 이 부분에서 내면을 잡아줍니다. 그래서 이거, 이 부분이 특허 출원이 되어 있고요. 일곱 가지가 총, 어, 특허 출원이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그래서 지금 현재, 에, 세계적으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친환경이고 또 이게 환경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플라스틱 문제가 이 종이 뚜껑으로 인해서 아마 많이 좀 호전이 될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.